Sao 베트남
꿰흥.
여기 봐. 일단 식당 들어왔어요.
우와, 이 호점이 있어.
Cho em một bunbohue với một thịt gà bó. À gà chứ, gà.
Bún bò Huế với cái gì?
Gọi gà.
Gỏi gà.
Dạ.
이거, 이거 찍어도 되는지 물어보지.
Đi.
이거 하나 하고, 이거 시켰어?
Ừ, gọi gà.
고이가?
Ừ.
아, 고이가 그랬구나, 아까.
Ừ, bunbohue.
아. 어, 어딨어, 반꾸엉.
여기
어, 이거 먹어봤잖아, 반꾸엉.
어디 먹었어?
옛날에 먹었어. 베트남 고향식당, 꿰흥.
베트남 quê hương cô hả?
와, 역시 틀려 다른 데랑.
국수나 약간 국수.
근데 국수는, 국수는 좀 작다. 와, 족발.
족발, 족발 있어.
음, 와,
소고기 끝. 저 야채 필요 없는데?
고수.
응.
짜잔.
오, 맛이 어때? 맛이 보자.
먹어보자. 맛있는데?
괜찮은데?
달짝지근하면서 매운 거. 음, 달짝지근하면서 고추 때문에 매워. 닭게장. 닭게장. 굳이 비교하자면 닭게장. 육개, 육개장인데 덜, 덜 맵고 단맛이 강해, 단맛이.
여보, 여보 국수 많이 먹어. 여기 국수 무슨 국수 뭐야?
중면. 중면이야.
음,
어때? 이거는 짜즈, 이건 뭐야, 짜즈야?
음.
짜즈하고, 와우. 레몬향 엄청나네. 고수 다 안 넣었어? 고기하고 다 있네.
여보 국수, 아, 국수 이거 많이 먹어 나.
숙주.
이거 여보. 안 먹어?
고수 향이 좀 안 세다. 그 담가, 담가놔야 되는 거 아니야?
응. 안 담가도 돼.
그런 거 같아?
응.
어, 감사합니다.
Bánh cuốn hả? 이거 bánh cuốn. 얼마? 팔천 원.
응.
이거 팔천, 팔천, 이만.
응. 어때?
맛있는데?
맛있구만.
좋아.
맛있잖아. 여기 땅, 땅콩 있어요. 구수해. 이거는 아주 설명을 안 했잖아. 음식 설명을 안 했잖아. 닭, 닭 샐러드인데
응.
견과류를 넣어가지고 구수해요.
요거 설명 베트남 사람 다 아네. 요거 초밥 먹어, 나 초밥.
향채들이 많이 들어가지고 다 먹어.
이거 초밥 먹어.
이거 뼈가 없네.
응? 응.
뼈가 없어. 베트남에 먹을 때 뼈가 많아가지고 먹기 힘들었는데 맛있는데?
응.
나는 이게 여기가 더 맛있는데?
그래서
베트남에서 먹을 때보다?
이게 뭐야?
이거는, 어, 이거는 반꾸엉. 반꾸엉은 어떻게 만들어?
아, 무슨 따로, 무슨 따로.
반짱이야? 녹말. 녹말가루잖아.
응.
녹말가루에다가 안에 이건 바나나 껍질이잖아.
이건 파, 쪽파.
쪽파야.
파 mà 다 큰 파.
안에, 안에 보면은 안에는 뭘, 뭘 보는 거야? 고기.
고기.
음. 고기 볶은 걸 넣어서 만두처럼 싸가지고 먹는 거예요.
음.
아침에 먹기가 좋아. 속이 부드러워.
그래서 소화 잘 음.
음, 소화 잘 돼. 또 연하고 쫄깃쫄깃해가지고 같이 먹어야 되겠다 이거.
이거 하나, 이거 같이 먹어. 조금, 이거 이거 먹어. 찍어.
찍어 먹어야 되는 거야?
음.
맞아. 이거 뿌려, 뿌려야 되는 거 아니야?
아, 네, 이거 뿌려세요.
음, 옛날에 뿌려서 먹었던 것 같아. 찍어 먹기 힘드니까 뿌리는 게 나아. 많이 뿌려야 돼.
이게, 이거는 소스 맛이에요. 소스 맛. 소스가 시큼하면서 달짝지근해. 맛이 어때?
맛있네.
똑같아.
음. 음, 매콤 맛있어. 아, 이거 내가 아니, 좀 더 아니, 아니, 오른쪽 어떤지 안 돼요. <laughs>
정신 차려. 수박 맛이 안 나?
음. 조금만.
조금 나?
다 먹었습니다.